우와, 윤성 이건 뭐야? 엄청나다, 윤성아. 응?
전투, 전투!
우와, 이 친구들이 다 뭐예요?
어?
이 친구들 다 뭐야?
이거 공룡이야. 나 공룡은 나쁜 애들이니까 싸우는 거야.
공룡 싸우는 거야?
로키프, 로키!
<gasps> 와, 헬로캅스도 있고, 아니, 헬로카봇도 있고, 어, 트레인킹도 있고, 볼트론도 있고.
얘 이름은 뭐야? 치, 어디?
얘는 트레인킹은 저기 있지, 저기.
여, 이거는 뭐야?
박스에 있지. 이 친구 이름은 볼트론인데, 각각 이름은 아빠도 모르겠네. 각각 이름은 찾아봐야 될 것 같아.
이, 이름은?
로보콩, 로보콩, 마이티가드, 케이캅스,
쟤요? 얘는? 쟤는?
에이스, 호크, 드래곤, 코코몽.
얘는? 얘는?
우와, 얘가 누가?
얘는? 쟤.
얘 트리케라톱스. 오, 엄청나게 많네. 친구들이, 굉장히 친구들이 되게 많다. 그치?
로키스 공격!
우와, 뭐 하는 거예요? 왜 싸워? 왜 싸워요? 친구들끼리?
치아노는 나쁜 애들이야.
티라노는, 티라노는 왜 나쁜 애들일까요?
치아노는 공부 못 잡아 그러지.
음. 음, 그래.
하지 있잖아.
음, 오, 우와.
이야! <laughs> 이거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우와. 너무 커요. 아!
야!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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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무 크네.
공격!
우와.
공격!
공격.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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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공격! 공격! 공격!
아!
공격!
어떻게.
공격! 공격! 공격!
케이캅스 다 쓰러졌어. 어떻게.
공격!
어.
공격!
우와. 엄청나게 많다, 로보트가.
응.
음, 음, 다 넘어졌네.
앞뒤하다니.
어떻게. 공격받아서 다 넘어졌어, 티라노한테. 그치? 티라노한테 다 공격받아서 어. 다 쓰러졌어요. 어떻게.
아빠 다 이어는 켜줘. 이거는 코코몽이 칭찬해줄 거야. 이거 이거.
어, 트레이닝, 잠깐만. 트레인킹도 꺼내야 되겠다.
어? 얘?
트레인, 트레인, 트레인킹도 꺼내야 되겠다.
왜?
로보트들 다 꺼낸 거 아니야?
왜? 왜? 로보콩 깜 놀래 나왔.
꽉 넘어졌어. <laughs> 음.
진짜 이거 막는데? 태양기 어디 있는데? 태양기 어디 있는데?
거기,
태양기 어디 있는데? 태양기 어디 있는데?
여기, 여기 상자 안에 있어.
이거?
아니, 어, 그 상자 안에 있잖아. 에! 다 쓰러졌어. 응.
뭐야? 얘밖에 얘밖에 없잖아.
꺼내야지. 그 안에 다 있잖아.
어? 얘 태양기가 있네.
응.
어? 짜방.
아빠 같이 다 꺼내자.
아니야, 트레인킹만 꺼내주세요.
어?
트레인킹만 꺼내주세요. 윤성이 조립할 줄 알잖아요.
나 선생님 다 꺼냈어.
다 꺼.
여기 다. 이렇게, 이렇게 꺼냈어.
어, 조립해주세요.
어? 응?
응? 왜요?
뭐야? 이렇게 합체하는 게 없잖아, 얼굴이.
왜요? 얼굴 나오, 나오잖아요.
근데 기타는 피트복가 없잖아.
있어요.
뭐야? 아이고, 안 빠져.
그 머리 나왔잖아요. 얼굴 나왔어.
근데
응.
가슴 물통, 가슴 물통. 여기 가슴,
아!
가슴 덮어, 가슴.
잠깐만요. 자, 트레인킹도 합체했어. 와. 꽝 했네, 꽝.
같이 속을.
우와. 로보트들이 다 넘어졌어요. 우와.
아, 예.
음. 응? 음.
이거 가슴 어깨잖아, 어깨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어깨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케이캅스, 에이스도 넘어지고. 뭐 하는 거예요? 합체, 합체하는 거예요?
가, 어깨는 이렇게 하고 해야 하잖아.
음, 음. 그렇죠. 꽝! 얘도 꽝 넘어졌어? 다 넘어졌네, 이제. 우와.
공룡이 엄청 많다.
그치, 로보트도 엄청 많다. 그쵸?
로봇은 너무 많다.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너무 많다.
너무 많아요.
자동차도 너무 많아.
자동차도 너무 많네, 진짜.
그치.
음, 누가 사줬어요?
아빠가 엄마가
그리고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도 사줬죠?
산타 할아버지랑 케이크값.
맞아. 산타 할아버지는 케이크값 사줬어.
포크는
호크는? 에이스 호크는 누가 사줬지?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드래곤은 어?
할아버지. 할머니. 드래곤은 고모, 고모. 고모, 고모. 고모가 사줬잖아, 누나하고. 기억 안 나? 고모가 사줬어, 고모가.
고모 같이 웅덩이야? 아빠야 엄마야?
응, 고모, 고모. 누나들.
웅덩이야 엄마야 아빠야 고모야 누나야 큰누나랑 같았어?
음, 맞아.
드래곤은
그때 산 거예요. 놀러 갔을 때.
왜요?
윤성이 고모가 로봇 사준다고 그래가지고 사줬지.
로보콩 누가 나왔지? 아빠!
어, 로보콩은 아빠가 사줬고.
해다 얘도 콩 로보콩 찾았다.
음, 사줬어?
자동차 로보콩 자동차는 누가 찾았어?
음, 아빠 엄마가 다 사줬지.
으이구 으이구.
<laughs> 이거 윤성이, 오, 친구들 엄청 많다. 이렇게 보니까. 그쵸? 친구들이 엄청 많아요. 와,
나 크크!
우와, 우와.
크크 직접폰 크크!
음, 발사.
벌써! 냉기!
냉기 발사.
오큰, 충, 에이트는, 에이트, 총.
에이스.
오, 자꾸 넘어져. 어떻게 하니 말이야, 이거.
어, 세워주세요.
어떡해.
세워주면 될 것 같은데.
레이스는 자꾸 이렇게 넘어지는데.
발, 발. 발이 꺾였어요, 발.
네?
앞꿈치. 그렇죠. 어.
네? 또 꺾였네.
<laughs>
무지, 무지. 트래킹, 트래킹, 토킹.
우와, 넘어졌다.
깜짝이야.
깜짝이야. 우와, 대단하다. 로봇가 엄청 많구나, 우리.
타이슨, 조기, 초. 오, 뭐야, 안
넘어진다.
아, 자꾸 앞으로 넘어져.
아니야, 윤성이가 건드려서 그래. 가만히 놔둬주세요. 설 수 있어.
뭐야?
<laughs> 앞으로 무거운가 보다. 팔을 내려야 되겠다.
왜?
그래야 쓸 수 있어. 그치?
턴네.
그러면 앞으로 고꾸라질 것 같아.
왜요?
앞쪽으로 팔이 무거워서.
이거 배,
빼도 넘어져. 무거워서.
예?
아이고, 팔이 빠졌네. <laughs> 팔만 빠졌어.
발만 빠졌네. 어, 이건 안 넘어.
음.
이거 발만 빠졌네.
<laughs> 음.
카양 형이랑 같이 빠졌다.
그러게, 빠졌네. 됐다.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어.
어디서, 어디서? 니더트! 어? 왜 불빛이 안 나?
어? 어, 약을 교체해줘야 되나 보다, 배터리를. 눌렀어요? 눌러도 안 나와요?
해봐.
그러네.
약이 다 했나?
어, 건전지 약이 다 닳았나 봐요.
약 다 해볼까?
응?
약 여기다 더 해볼까, 여기?
그래, 좀 이따 해줄게, 아빠가.
지금 왜?
알았어. 잠깐만.